Under Armour 주가는 최근 한 달 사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. 이번 급락의 핵심 원인은 일 분기 실적 부진과 가이던스 하향입니다. 여기에 관세 부담과 소비 수요 둔화가 겹치면서 투자 심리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. 일 분기 이피에스는 영 점 영이 달러로 시장 예상치인 영 점 영삼 달러를 밑돌았습니다. 매출은 십일억 달러로 전망치에 미치지 못했습니다. 실적 발표 직후 프리마켓에서 주가는 십칠 퍼센트 이상 급락했습니다. 회사는 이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육에서 칠 퍼센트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. 연간 순이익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줄어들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 미국의 대중관세로 약 일억 달러 규모의 비용 부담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운동화를 포함한 주요 제품군에서 수요 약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. 소비 심리 회복이 지연되며 매출 회복 시점이 불확실합니다. 브랜드 프리미엄화 전략이 성과를 내기까지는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. 현재 실적과 전망 모두 시장 기대치를 크게 밑돌고 있습니다. 관세와 수요 둔화 등 구조적인 부담 요인이 해소되지 않았습니다. 단기 반등 가능성은 낮으며 중장기적으로 리스크 관리가 필요합니다.